네, 시작합니다. 오늘은 수일치 문제예요. 자, 수일치 어, 풀 때 중요한 건 수식어를 잘 걸러내야 돼요. 주어와 동사 사이의 수식어, 대표적인 게 전명구가 있죠. 일 번 한번 걸러볼게요. 수식어, 전명구, 전명구 걸러냈습니다. 결국 얘가 주어예요. 그리고 지금 동사 자리 맞죠? 음, 동사 없고 접속사도 뭐 안 보이죠? 동사 아닌 be 탈락시키고 동사가 선택지에 두 개 이상 남으면 어떻게 한다? 수, 능수동, 그 다음에 시제 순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매니저 단수죠? 그럼 단수 동사 B가 정답. 좋습니다. 이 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 번 이동해 보면 여기 동사 자리인지 확인되죠? 그럼 얘는 동사 아니니까 탈락시키고 뭐가 보이죠? Neither A nor B. 상관 접속사라는 거예요. Nor B 하면 A, B 둘 중에 하나 상관 접속사 몇 개만 더 해볼게요. Either A or B. 문제 푸는 건 쉬워요. Neither가 보이면 nor 찍고, nor 보이면 neither 찍고, either 보이면 or 찍고, or 보이면 either 찍고, either A or B. A, B 둘 중에 하나. 그 다음 하나만 더 해볼게요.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됐죠? 근데 이런 상관 접속사가 만약에 주어 자리에 떴어. 그럼 동사랑 수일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단수 복수? 네, B에 수일치하는 겁니다. B가 단수면 단수 동사, 복수면 복수 동사. 자, 그럼 B를 찾아볼게요. Supervisor 단수 복수? 단수죠. 그래서 유일한 어, 단수 동사 is가 정답. 삼 번 가보겠습니다. 삼 번 가면 음, 동사 자리인 거 확인 되죠? 오케이. 전명구 가로 쳐볼게요. 그럼 얘가 결국 주어예요. Each는 대명사도 있어요. 그럼 단수, each는 대명사일 때 단수야. 그래서 어, 단수 동사 뭐 있죠? 그렇죠. C. 다음 사 번 이동해 볼게요. 자, 사 번 이동해 보면 음, 전명구 가로치고, 자, 근데 요 부분 좀 주의해야 되는데 all, some, most 다음에 뭐 부분 표현들 the rest, 나머지, 비율, 뭐 분수 등등 이런 부분 표현이 나오고 of 나오고 명사가 나오고 요게 전체가 주어 자리에 떴다. 그럼 동사랑 수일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형태가 보이면 주어 자리에 단수예요, 복수예요? 네. 얘에 수일치한다. 이 명사가 단수 동사면 어, 단수면 단수 동사랑 수일치, 복수면 복수 동사랑 수일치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어, equipment를 보고 우리가 수일치를 해야겠죠. Equipment 불가산명사, 불가산명사는 단수 취급하죠. 네, 그럼 유일한 단수 동사 뭐가 있죠? 네, 정답 A가 되는 거예요. 괜찮나요? 자, 이동합니다.
다음 오 번은 음, 한번 이렇게 풀어볼까요? 선택지 동사 동사 아닌 게 섞여 있으면 빈칸이 동사 자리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D는 동사가 아니죠. 음, 동사가 아니에요. 나머지 A, B, C는 동사죠. 지금 동사 없고 접속사도 없고 뭐, 뭐 없죠. 그래서 동사 자리가 맞습니다. 얘 일단 먼저 탈락시킬게요. 그 다음 수식어 걸러내야 된다 했죠. 음, 뭐 걸러낼 수 있죠? 전명구 걸러낼 수 있죠. 그럼 주어는 결국 얘입니다. 주어의 핵은 얘예요. results, s 붙었으니까 복수가 되겠죠. 유일한 복수 동사 뭐가 있죠? 네, C가 있습니다. 됐죠? 네, 이상입니다.